안녕하세요, reviewnik입니다. 오늘은 또 새로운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전자책 이북 리더기 제품을 가져왔습니다. 이노스페이스원 루나X 이북 리더기입니다. 함께 보시죠. 책의 감성을 디지털에 담아보려고 해서인지 패키지의 문구와 디자인이 왠지 좀 달라 보입니다. 개봉을 해보면 루나X 본체와 충전용 케이블, 메모리 카드 슬롯 분리용 핀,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루나X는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육 인치 화면의 이북 리더기입니다. All black 색상으로 굉장히 가볍고 슬림한 모습으로 가로폭도 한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사이즈이고 백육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라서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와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. 화면에는 루나X가 표시되어 있고 뒷면에는 이노스페이스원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. 전자책 이북 리더기 제품들을 보면 투박하고 안 이쁜 제품들도 있는데요. 루나X는 디자인부터 마감까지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군더더기 없이 매끈한 디자인입니다. 상단 우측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하단에는 유에스비-C 충전 포트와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. 전원을 켜고 와이파이 설정을 마치니까 바로 업데이트를 진행하였습니다. 처음 시작 시 위젯 문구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. 마치 책에 글씨를 써넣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저도 그랬지만 처음 전자책을 보신 분들은 아니 화면이 왜 이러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. 화면 잔상이라든지 전환 속도 등은 전자잉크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북 리더기들이 좀 낮은 버전의 오에스들로 된 제품들이 많은데요. 루나X는 안드로이드 오에스 십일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기본 화면 구성은 처음 입력했던 문구가 위젯으로 새겨져 있고 아래 부분에 아이콘들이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루나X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육 인치 사이즈 제품으로 천사백사십팔 바이 천칠십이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램 이 기가, 메모리 삼십이 기가를 내장하고 있고 최대 오백십이 기가 마이크로 에스디로 확장이 가능합니다. 와이파이는 이 점 사 기가와 오 기가헤르츠 모두 지원하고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이 연결을 지원합니다. 우측 상단 메뉴 버튼을 누르면 빠른 설정이 나와서 여러가지 설정이 가능한데요. 이 제품은 프론트 라이트를 지원하고 씨티엠 색온도 조명까지 탑재하여 내 눈에 맞는 밝기와 색온도로 좀 더 편안하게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노스페이스원 자체 뷰어인 우주 앱을 통해 다양한 포맷의 책이나 문서 등을 넣어서 볼 수가 있고 각 서점사 앱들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안내에 보면 서점사별 에이피케이 파일 다운받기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교보문고, 밀리의 서재, 리디북스, 알라딘 같은 앱을 바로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외의 서점사 앱들은 구글 스토어에서 직접 설치가 가능합니다. 플레이 스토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간단한 구글 인증을 통해 기기를 등록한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교보문고 앱을 직접 설치해서 책을 다운받아서 읽어봤습니다.
기존 루나 제품은 이백십이 피피아이였지만 루나X는 삼백 피피아이로 업그레이드되어 보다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볼 수 있는데요. 진짜 종이책을 보는 것처럼 편안한 느낌이어서 왜 스마트폰을 두고 전자책을 사용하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교보문고 이북 앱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에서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전자잉크로 된 전자책으로 보는 게 종이책을 보는 것처럼 눈이 편안하였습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은 무겁기 때문에 장시간 들고 책을 보았을 때 손목도 아프고 불편하였는데요. 루나X는 베젤이 있어서 잡기도 편하고 확실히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 시에도 부담 없이 편안하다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. 출퇴근 시에 지하철에서 이동하면서 들고 사용 시에도 전혀 부담되지 않고 편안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기본 내장된 우주 앱을 사용하는 게 좋았는데요. 이렇게 가로로 돌리는 옵션을 사용하면 손으로 베젤 부분을 잡기도 좋고 가로로 더 넓게 볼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 가로 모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루나X는 안드로이드 오에스 십일을 기반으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사용하여 다양한 앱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구글 플레이 북을 통한 ebook도 사용이 가능하고 노션이라든지 메모 앱, 만화 뷰어 앱 같은 앱들도 직접 설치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북 리더기라서 소리를 못 듣는 것은 아닙니다. 스피커는 없지만 블루투스를 연결하게 되면 음악도 들을 수 있는데요. 내장 뮤직 플레이어를 사용하거나 플레이스토어를 통한 음악 앱들을 설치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앱도 설치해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사용을 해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네, 오늘은 이노스페이스원 루나X 이북 리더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저도 이북 리더기를 처음 사용해 봤는데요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과 가벼운 무게, 책을 보는 것과 같은 눈부심 없는 편안함으로 항상 책을 들고 다니면서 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